이천십구 년 구월 아동수당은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동수당은 태어나면서부터 조건 없이 누구에게나 지급하는 복지제도입니다. 아동수당은 아동양육에 따른 가정의 경제적 부담감을 낮추고 아동의 건강한 성장 환경을 조성시키고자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도입된 정책인데요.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아동수당 지급 대상자가 기존의 만 육 세 미만 아동에서 만 칠 세 미만 아동으로 확대됩니다.
첫째, 이천십구 년 구월 이전에 연령 초과로 아동수당이 지급이 중단됐던 만 칠 세 미만 아동, 즉 이천십이 년 시월생부터 이천십삼 년 팔월생의 경우에는 별도 신청 없이 구월부터 아동수당이 바로 지급이 되시고요. 두 번째로 아동수당을 지급받으신 적이 없는 만 칠 세 미만 아동의 경우에는 아동수당을 꼭 신청을 해주셔야지 지급이 가능하고요. 신청은 구월 일일부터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아동수당을 신청하신 적이 없는 만 육 세 미만의 아동 같은 경우에는 아동의 보호자분이 읍면동 주민센터나 온라인 신청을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바로 지급 가능합니다.
이외에도 복지로 웹사이트 또는 복지로 앱을 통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한데요. 더 자세한 사항은 주소지 동주민센터 또는 여성가족과 아동복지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아동수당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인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아동수당 꼭 놓치지 마세요.